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 표현치 못할 주님의 존귀,
가난할 때도
가난할 때도 연약할 때도 주의 모든 것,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께 드릴 맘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신 주님께 감사의 향기를 올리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칠십육 쪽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새로운 마음과 결심으로 새해를 출발하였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희망차고 밝은 소식보다 근심하게 하는 소리가 더 많이 들립니다. 그래도 주님이 절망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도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짊어진 것처럼 우리도 감당해야 할 사명들을 버리지 않고 견디어내겠습니다. 땀 흘려야 할 곳에서는 열심히 땀 흘리겠습니다. 조건이 좋지 못해도 웃음과 미소를 잃지 않겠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겠습니다. 담대하라고 하셨으니 담대히 전진하겠습니다. 새 일을 행하라 하셨으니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일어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기도의 능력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세계의 역사를 변화시킨 요소는 기도의 위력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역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험악한 역사 현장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서 최후의 막을 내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여 선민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의 역사에 나타난 놀라운 변화도 모두가 기도의 위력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홍해를 가르고 육지와 같이 건너게 된 것도 모세의 기도였고, 갈멜산의 엘리야의 제단에 불이 내린 것도 엘리야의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물었던 날에 비가 내리게 된 것도 엘리야의 기도의 능력입니다. 에스더가 자기 민족을 죽이려 하던 하만을 죽이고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기도할 때 나타난 기도의 능력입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괴로울 때 기도하면 평안을 주시고, 병들었을 때 기도하면 건강을 주시고, 환난 중에 기도하면 환난에서 건져 주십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와 같이 기도는 우리들의 모든 생활과 역사를 변화시킵니다. 역사를 변화시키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믿음의 기도는 변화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본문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느니라. 기도하는 사람들의 신앙을 보면 대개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반신반의하며 기도하는 사람, 의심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와 같이 우리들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역사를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사 우리의 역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의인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본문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지금까지 우리들은 수많은 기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응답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죄인의 기도는 듣지 않으시고 의인의 기도만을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의인을 기뻐하며 의인을 통하여 역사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홍수로 인류를 멸망시킬 때에 모든 사람들이 패역하고 죄악이 관영하였으나 노아만은 당세의 의인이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인인 노아를 통하여 방주를 짓게 하셨던 것이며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유황불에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욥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기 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와 정혼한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던 요셉도 의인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을 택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담당케 하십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은 죄와 상관없는 의인을 불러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본문 십칠 절로 십팔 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중언부언하는 형식적인 기도는 듣지 아니하시고 간절히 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역사를 변화시킨다고 하셨습니다. 이 간절한 기도는 어떻게 하는 기도입니까?
힘쓰고 애쓰고 열심히 하는 기도입니다. 정성을 다해 하는 기도입니다. 결사적인 기도입니다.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사적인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도 결사적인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역사를 변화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역사는 사주팔자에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역사는 얼마든지 바꿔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의 역사를 우리는 기도로서 바꿔야 합니다. 고통은 기쁨으로, 슬픔은 환희로, 환난은 소망으로 역사를 바꿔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역사가 변화됩니까? 기도의 역사는 오늘도 쉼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를 변화시킨 하나님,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자굴에서도 구출하여 주신 하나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기도를 들으시고 풀무불에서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만의 흉계에서 유대민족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홍해를 갈라주시며 반석에서 생수가 터져나오게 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성도들의 기도할 때마다 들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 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게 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무엘상 칠 장 구 절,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어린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홍해에서도 므리바에서도 요단강가에서도 하나님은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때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베드로가 체포되어 옥에 갇혔을 때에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무사히 나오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마게도냐 지방에 가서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간절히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지진이 일어나고 착고가 풀리며 옥문이 열리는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이 모두가 기도의 응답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가운데 기도로서 병고침을 받은 것을 말하려면 끝이 없습니다. 또 오늘날에도 기도로서 병고침을 받는 산 증인들은 수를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병든 육체를 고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마귀가 쫓겨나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간질하는 아이를 고쳐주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귀신이 쫓겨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가 기도할 때 사탄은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영적 복을 가져옵니다. 영적 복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를 충만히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는 고넬료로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고넬료가 기도할 때 주의 천사가 강림하였습니다. 천사의 지시대로 고넬료는 신실한 종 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모두가 성령이 충만하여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진동을 하고 기뻐하였습니다. 기도는 이와 같은 영적 복을 얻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에는 여러분 모두가 이와 같이 열심히 기도하여 고넬료의 가정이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는 역사를 일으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생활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전에 행하던 구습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우리들의 생활의 전부를 변화시켜줍니다. 이제부터는 변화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운명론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팔자타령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역사는 우리가 믿음으로 개척하고 충분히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역사를 운명에 맡기지 말고 체념해버리지 말고 변화시키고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오로지 기도로서만이 가능합니다. 믿음의 기도, 의인의 기도, 간절한 기도로서 우리 앞에 놓인 이천이십일 년의 역사를 변화시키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도 육지로 변화시켰습니다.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도록 변화시켰습니다. 요단강물도 갈라졌습니다. 여리고성도 무너뜨렸습니다. 모두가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끊임없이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변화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결코 역사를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시내산이 가로막고 요단강이 가로막고 여리고성이 가로막고 온갖 환난과 고통이 우리를 막는다 할지라도 기도로서 능히 변화시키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역사가 변화되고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가정의 역사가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도록 힘을 주옵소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하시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변화시키게 하시고 아픔을 치유하게 하시고 사탄 마귀의 권세를 이겨내게 하시고 영적 복을 받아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은 새 출발의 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천이십 년에 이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들고 답답한 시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새로운 마음과 비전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새롭게 출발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여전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하여 개인 위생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바랍니다. 지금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심판주가 되시어 인류를 심판하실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만유의 주가 되어서 교회를 통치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거룩한 영으로 모든 이들의 마음에 진리와 생명의 영을 허락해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은총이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자녀들과 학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